오늘 우리에게 주실 말씀은 창세기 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보겠습니다. 십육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제가 한 절 읽고 성도님들 한 절 읽고 교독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하나님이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에녹이 이랏을 낳고 이랏은 므후야엘을 낳고 므후야엘은 므두사엘을 낳고 므두사엘은 라멕을 낳았더라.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하였으니 하나의 이름은 아다요 하나의 이름은 실라니라.
아다는 야발을 낳았으니 그는 장막에 거주하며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그의 아우의 이름은 두발이니 그는 수금과 탄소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으며
실라는 두발가인을 낳았으니 그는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요 두발가인의 누이는 나아마였더라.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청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칠 배일진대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칠십칠 배이로다 하였더라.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간신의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라.
함께 했습니다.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멘. 할렐루야. 예수님 사랑만 아멘 하시겠습니다. 우리는 이번 주에 그, 어, 가인의 삶, 방황, 영원히 방황할 수뿐이 없는 이 가인의 삶을 바라보았고, 또, 어, 세상적으로는 성공했는 것 같지만 영적으로는 파멸에 이르렀던 라멕의 삶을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우리는 인류의 믿음의 역사를 전환시킨 한 사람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사람의 이름이 바로 에노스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십육 절을 읽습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시작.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했으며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 이름을 불렀더라. 아멘. 여러분, 에노스는 아담과 하와의 셋째 아들인 이 셋의 아들입니다. 그러니까 아담의 손자인 것이죠. 그러나 이 에노스의 이름 앞에 하나님의 거룩한 계획이 새롭게 펼쳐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인간이 범죄했을 때 하나님께서 뱀에게 선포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이 뭔가 하면 여자의 후손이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는 그 말씀을 붙들고요, 처음 태어난 아들의 이름을 가인이라 지었습니다. 이 가인이라는 이름의 뜻이 뭐예요? 여호와로 말미암아 내가 득남하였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아들을 낳았다라고 그는 믿, 그들은 믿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가인은 여자의 후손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믿음을 따르지 않았고 오히려 동생 아벨을 시기하여 죽음으로써 여러분, 이 죄인의 길을 걸었던 사람이 바로 가인입니다.
그가 하나님 앞에 쫓겨난 이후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식이 한 명도 남아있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인의 후손을 통한 구원의 약속이요, 이제는 무너진 것, 이제는 뭐 어, 어떻게 이어질지도 모르는 그러한 뭐 흑암 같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러한 것처럼 뭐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거기서 멈추지 않으시죠. 하나님은 결코 그분의 계획을 중단하지 않으십니다. 아담과 하와에게 다른 씨를 허락하십니다. 그가 바로 셋이라는 아들입니다. 성경은 아담이 셋을 낳고 바로 하나님이 다른 씨를 주셨다라고 고백합니다. 우리 이십오 절을 읽겠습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시작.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태어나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아멘. 여러분, 셋이라는 이름의 뜻이 정확하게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다른 씨라는 말 속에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이, 구속의 계획이 계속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셋은 하나님의 약속을 잇는 새로운 시작이었고 그 씨로부터 하나님을 경외하는 후손이 태어나게 됩니다. 그 후손이 누구입니까? 바로 에노스라는 사람입니다. 이 에노스 시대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오늘 말씀 보면 그때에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 이름을 불렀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도나 개인적인 그런 신앙 고백이 아닙니다. 본문에서 부르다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카라라는 말인데 이 말은 공식적인 예배의 행위를 가리키는 그러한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에노스의 시대에 비로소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하면 피 흘리는 제사, 믿음으로 드리는 예배, 곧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예배가 다시 시작되었다라는 겁니다. 다시. 그러니까 그렇다면 왜 다시 시작되었는 거예요? 왜? 여러분, 이 그러면 이전에 있던 예배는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 아벨의, 그러니까 에노스 시대에 드렸던 예배 이전에 드렸던 예배는 바로 아벨의 예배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벨은 하나님께 믿음의 제사를 드렸죠. 피의 제사를 드렸습니다. 곧 자신의 제사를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믿음의 제사를 드렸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믿음의 제사를 드린 후에 이 아벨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의 형 가인을 통하여서 그가 죽는, 여러분, 가인의 질투를 자극했고 결국 가인은 죽음을 맞이하고 됩니다. 그 사건은요, 이 예배 공동체 전체에 깊은 상처를 남겼다라는 겁니다. 사람들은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을 뭐 어떻게 해요? 두려워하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제사 드린다, 드리다가 죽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어떻게 해요? 그들을 위축시켰다라는 것입니다. 가인은 쫓겨났지만 그의 후손들은 여전히 땅에 남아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 후손들은 수금과 퉁소를 만들고 철기와 구리를 다루며 눈부신 문명을 세워갔지만 하나님을 향한 예배는요 점점 사라졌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언제 가장 위축됩니까? 언제 가장 위축돼요? 여러분, 나의 친구들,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승승장구하는데 우리 예배드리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은 날마다 쪼그라들면 이것만큼 위축되는 일들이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잘 믿고 나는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바로 서려고 하는데 하나님 앞에 바로 서려고 하면 할수록 여러분 어떻게 해요? 고난이 오고 어려움이 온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여러분 그리스도를 본받아라는 책을 읽고 계십니까? 제가 강의를 준비하면서 그리스도를 본받아를 쭉 보고 있는데요. 계속 이야기하는 것이 고난이 축복이다, 고난이 축복이다 라고 그 이야기만 계속 반복적으로 이야기하고 고난은 올 수뿐이 없다. 응? 예, 예, 하나님 믿는 그 자체가 고난이다 라고 그렇게 계속 계속 반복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백성들은 세상적으로 볼 때 계속해서 문명을 발달시키고 어떻게 해요? 뭐, 너무나 잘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을 계속 계속, 그러니까 이때 시대에 그랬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셋의 후손이 분명히 있었잖아요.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분명히 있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에노스 시대에 비로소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다. 여러분, 부르다라는 말이 아까 뭐라고 그랬죠? 예배하는 행위를 가리킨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왜 여러분 셋의 후손들이 왜 예배하지 않고 여러분 에노스 시대에 비로소 예배를 드렸냐 이 말이에요. 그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뭐예요? 지금 뭘 믿음으로 제사 드렸던 여러분 아벨의 죽음에 있어서 그들의 후손들이 너무나 어떻게 해요? 두려웠다라는 것을 반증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가인은 쫓겨났지만 그의 후손은 여전히 땅에 남아 있었습니다. 그 후손들은 수금과 퉁소를 만들고 철기와 구리를 다루며 눈부신 문명을 세워갔지만 하나님을 향한 예배는 점점점 어떻게 해요? 사그라지고 사그라 또 사그라졌다. 아벨의 죽음 이후 세상 번영했지만 하나님의 이름은 잊혀졌다라는 겁니다. 문명은 발달했지만 예배는 멈추었다. 그 누구도 감히 아벨에 드렸던 이 피의 제사를 다시 시작하려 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왜? 자기 죽을까 봐. 자기 죽을까 봐 어떻게 해요? 예배 드리기를 두려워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로 그때에 에노스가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그는 두려움을 이겨낼 사람이었어요. 침묵을 깨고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피의 제사, 아벨의 제사는 다시 회복한 사람, 그는 세상의 흐름을 거스르고 하나님께 나아간 예배자였다는 겁니다. 그의 예배는 단지 개인의 신앙의 표현이 아니라 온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다시 잇는 출발점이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제가요, 군대 가니까 뭐 그 군종병도 있고요. 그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런데 아무도 밥 먹을 때 기도를 하지 않습니다. 제가 보니까 기도를 하잖아요. 제가요, 처음으로 기도를 했던 건, 제가 기도를 하고 있으니까 이등병이 기도한다고요. 저 머리 뒤통수를 얼마나 세게 때리든지. 그리고 밥 먹을 때 기도하지 뭐 왜 자냐고, 기도하는 거 아는데 왜 밥 먹기 전에 자냐고 저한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때부터 계속해서 두 번 말더라도 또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의 제 기도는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제 기도로 통해서 또 다른 사람이 기도하기 시작했고 또 다른 사람이 기도하기 시작하는 은혜 역사가 이루어졌다라는 겁니다. 에노스가 그거입니다. 에노스가 어떻게 해요? 내가 죽을지언정 내가 예배드리라, 이런 헌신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신학자들은 이 에노스의 시대를요, 타락 이후에 바로 최초의 교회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드렸던 예배, 그것은 바로 뭐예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였다라는 겁니다. 예배 공동체였다, 교회였다는 겁니다. 그런데 신학자들이요, 그 타락 이후에 이 에노스 시대에 비로소 뭐예요? 예배하는 교회가 일어났다라고 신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타락 이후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공식적으로 예배를 드린 첫 자리, 그것이 바로 에노스의 제사였다. 그 제사는 피를 흘리는 제사였고 신앙을 고백하는 예배였다. 그 순간부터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제 다시 궤도에 올라가는 거예요. 그 이후로 노아에게, 아브라함에게, 다윗에게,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에까지 이어지는 그런 은혜의 역사가 이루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에노스는요, 단지 예배 회복자만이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의 심판을 막아 세우는 이 보호하는 영적인 중보자였다라는 겁니다. 그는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가장 무서운 심판이요, 어디로부터 임한다고요? 하나님으로부터, 하늘로부터 임한다는 사실을 그는 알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반드시 죄를 어떻게 해요? 심판하십니다. 그런데 왜 그 심판이 곧바로 임하지 않는가? 왜 가인이요? 여러분, 왜 살았습니까요? 바로 이 아벨의 피의 소리 때문입니다. 아벨의 피는 하나님께 복수를 요청하는 그런 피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아벨의 피가 나에게 호소한다 라고 했을 때 그 호소는요, 무슨 호소였겠습니까? 여러분, 나를 죽인 그 가인을 없애달라는 그런 이야기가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그 피는 여러분, 내 피로 인해 가인을 죽이지 마소서, 가인을 지켜 주옵소서라는 그런 긍휼의 간구였다라는 겁니다. 아벨의 피는 하나님의 심판을 부르는 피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비를 호소하는 그런 피였다.
그 피가, 그 피의 소리가 하늘에 하나님께 상달되니까요, 하나님께서 가인을 어떻게 해요? 살아남도록 그렇게 은혜를 베푸셨다라는 겁니다. 에노스와 그의 믿음의 식구들이 이 사실을 알았다라는 겁니다. 라멕 같은 사람은요, 같은 사람이 날뛰고 가인의 후손들이 문명을 쌓으며 교만을 드리는 세상에서요, 하나님의 진노가 즉각적으로 임하지 않게 하려면 누군가는요 계속해서 이 피해 제사를 드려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막, 막아내는 자들이 바로 예배하는 자들이 있어야 된다는 것을 깨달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에노스는 피해 제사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예배는 단지 영적인 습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그런 간절한 부르짖음이었다. 여러분, 셋의 후손으로서 그는 하나님 앞에 속죄의 제사를 드리며 이 땅에 하나님의 자비가 머물기를 간구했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땅이 여러분 죄악으로 관영합니다. 하나님의 조롱하는 소리, 교만한 문명, 무너지는 도덕과 신앙, 이 모든 것 앞에 왜 하나님은 시, 하나님의 심판이 당장 임하지 않겠습니까? 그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는 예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피해 예배를 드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가 하나님 이 예배를 받으시고 이 민족을 용서하여 주소서, 아직 기다려 주셔서 회개할 기회를 허락하여 주소서라고 기도하는 그런 믿음의 백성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에노스의 예배는 곧 중보의 예배였습니다. 심판을 막아내는 예배였습니다. 이 땅의 무너짐을 막는 그런 예배였죠. 아벨의 피가 긍휼을 부르짖었듯 오늘 우리가 우리의 기도와 예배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붙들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요, 우리 하나님은 지금도 그 한 사람을, 그 한 사람의 무릎을 찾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에노스처럼 예배로 일어서는 한 사람, 하나님의 심판을 멈추는 피해 제사를 드리는 중보자, 하나님의 이름을 부름으로써 세상을 살리는 사람, 바로 그러한 사람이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요, 이 땅의 죄악이 간영한 이 시대에 여러분, 우리의 눈물의 기도를 통하여서 비로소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더라라는 이러한 은혜의 역사가 여러분, 여러분들의 자, 그 무릎의 기도로 일어나는 은혜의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때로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한 사람의 이 기도가 무슨 큰 능력이 나타날까? 그러나 하나님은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에노스라는 그 한 사람을 통하여서, 그 피해 제사를 통하여서 이제 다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 예수님을 믿으려고 한 사람, 그 희미하게 보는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선명하게 보여주는, 다시 그들의 눈이 하얀 뿌옇게 보이는 그런 믿음을 선명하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누구 한 사람 때문에요? 나라는 한 사람 때문에요. 나라는 한 사람 때문에 뿌옇게 믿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다시 선명하게 하나님의 믿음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러한 은혜의 역사가 여러분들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